불안한데 이번 판. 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이티스타 티비 학교 역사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불안한 게 어, 파이썬 맵은 좀 불안해요. 파이썬 <laughs> 맵에서는 뭔가 어, 다 삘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뭔가 이번 경기도 삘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어, 천천히 상대방 보면서 이번엔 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아, 아, 운, 운이 없는 날은 진짜 안전하게 가야지. 어. 자, 안 될수록 돌아가야 됩니다. 그죠? 어, 천천히, 천천히 경기를 진행할 때, 이렇게 또 여러분들도 게임하는 날 중에서 되게 안 되는 날이 있고 잘 되는 날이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저도 지금 오늘 안 되는 날이지만은 이럴수록 더 어, 침착하게 경기를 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침착하게 어, 상대방을 이제 보면서 침착한 경기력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침착하게 간다고 했는데 슈발 다카고 리코는 뭐야 이 새끼야. 어? 침착하게 간다고, 침착하게 슈발 안전하게 간다고 자꾸 안되니까 이 새끼가 슈발 다카고 리콜 보여달라고. 슈발 초딩이야? 아주 슈발 무슨 보여달라는 게 많아. 니 팬티부터 보여줘. 그래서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사람 위치를 빨리 파악해주면서 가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슈발 뭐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 첫 서치 삐 좋아. 삐 좋아. 지금 필수 굿이다. 자, 이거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어 또 의미있는 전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공중거리가 가깝고 입구를 막고 있다. 자, 이거는 충분히 생각할 만하죠. 자, 이거는 좋아요. 자, 나쁘진 않습니다. 정말 첫 서치 어, 안 될수록 돌아가라는 얘기, 안 될수록 천천히 생각하고 천천히 하자 라는 생각. 자, 이번 경기 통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첫 서치가 성공을 했다라는 거, 상대방에게 어, 저의 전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저 굉장히 좋은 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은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좋아요. 입구 막혔고 들어와 주면서 로보틱스를 빨리 올라갈게요. 자, 어, 이제 그 리버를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면은 셔틀 뽑고 이제 그 상대방을 모르게 하면서 리버를 가서 이제 공격을 하자, 뭐 이런 게 리버의 첫 번째 마인드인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리버를 가기 전에 뭔가 작업을 들어가 버리면은 의외로 당하는 어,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게 무엇인가? 바로 어, 자, 로보틱스 바로 들어가 주면서 이 상대방을 때려줄 수 있는, 셔틀 드랍입니다. 어, 보통 분들은 생각을 잘 못해요. 아, 가스! 와, 가스 두 개로 캐고 있었어. 어쩐지 가스가 왜 이렇게 없다 했다. 와, 이거 큰일 나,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돌아갑시다. 천천히, 안전하게 갑시다. 아이고, 가스 두 개로 캐고 있었어. 가스 세 개로 캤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천천히, 천천히. 일단은 입구를 막아주면서 어, 나는 입구를 막고 있다. 너는 무엇을 할래? 라는 것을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셔틀이 나오면 어, 이제 바로 상대방한테 드랍 공격을 들어가는 것입니다. 일단은 때려주고요. 바로 빼네. 와씨, 판단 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 판단력 괜찮고, 여기서 어, 투질러 원드라곤 drop을 일단 들어갈 텐데, 자, 일단 안 들켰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진짜 들키고 안 들키고는 어, 하늘과 땅 차이거든. 근데 중요한 건 안 들켰고, 상대방 제 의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경기가 진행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저한테. 그리고 셔틀이 뽑히자마자 드랍을 들어가서 상대방의 어, 그런 공격들을 또 분산시키고, 그러면서 이득을 보게 되면은 이후에 리버 콤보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자, 써주시면 됩니다. 갑니다. 인구수 안 바뀌겠지? 잠깐만, 인구수가 이게 사니까 지금 사십일에서 사를 빼면 일이 남나? 이가 남네요. 죄송합니다. 계산시. <laughs> 자, 갑니다. 가요. 어, 뭐야? 어, 어, 마, 아, 마인을 왜 밟아! 와, 미친놈아! 아, 마인을 왜 대놓고 밟냐! 아이씨. 아, 이건 뭐야! 아니, 마인을 왜 안 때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진짜. 급할수록 돌아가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침착하게. 오늘 진짜 안 되는 날이지만, 침착하게. 오, 컨트롤 좋았어. 좋아, 좋아. 투팩이네. 그죠? 우와!
어어, 태, 아, 왜 셔틀이 왜 이렇게 멀리 가? 어이구. 침착하게. 아, 아, 아! 아, 진짜 컨트롤이 오늘 왜 이렇게 마우스질이 안 되냐, 이 슈발 마우스질. 아, 개떡같구만. 급할수록 돌아가면 <laughs> 이길 수 있다고 이티가 계속 씨부리고 있긴 한데 굉장히 안 되네요. 예. 진짜 이렇게 안 되는 날이 있다니. 침착하게. 와, 진짜 이렇게 안 되지? 미친 듯이 안 되네요. 아씨. 와씨, 이걸 어떻게 막아? 이걸 어떻게 막을까? 아! 와, 마인! 우와! 제거하는 플레이 봤어요? 어? 이걸, 어? 우와! 우와! 이티 컨트롤 진짜, 와, 미쳤다! 와, 뭐야, 누, 누구니, 너? 누구냐, 넌? 와, 씨, 뭐야? 컨트롤, 아니, 뭐가, 뭔 일이야? 자, 이거, 갈만한데? 바닥 없어. 야, 완전 해골인이었는데, 해골인을 막았어, 지금. 아, 미친 거야, 지금. 와, scarab, 대박. 이거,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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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형님! 레이스 형님! 아, 저 또 맞대! 잠깐만요, 형님! 아닙니다, 형님! 아, 레이스 형님, 제발 살려주세요! 아, 미친놈아. 누가 형이래, 씨. 안 돼! 한 방만 쏘고 죽자! 야! 출발! 게이트, 게이트.
좋았어. 올인이야, 올인이야, 올인이야. 막으면 돼, 올인이야. 괜찮아, 올인이야. 막으면 됩니다. 막으면. 막으면 되는데 아직 못 막았어. 자, 어떻게든 시간 끌면 끌수록 제가 좋아요. 자, 그래서 시간 조금만 더 끌어주면 상대방 시즈 모드 쪼이게 하고 있네. 저기서부터 천천히 오겠다 이거죠. 자리 잡고. 그리고 아마 제 본진으로 타고 들어올 수도 있고, 마린도 뽑고 있고 난리 났네요. 아주. 어. 난리, 아주 난리가 나셨네. 중요한 거는 핵심은 그거예요. 지금 상대방 저거 해서 못 뚫고 아무 소득 못 보고 게임 끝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없어요, 상대방. 이거 앞마당 쪽 가서 견제 들어가 줄 겁니다. 자, 질러 발업 될 때까지만 저는 시간 벌면 되는 거예요. 지금 상대방 앞마당 멀티 하는 거 이거 다 견제 받는 겁니다. 지금 상대방. 아, 또 왔다. 레, 레이스. 아이씨, 깜빡했네. 형님 죄송합니다. 저 먼저 갈게요. 에스씨비라 잡자. 마인! 헛! 엣! 이거 근데 시, 지금 발업 되면 게임 끝납니다. 상대방 지금 어? 셔틀 없네? 하고 나올 수도 있는데 발업 되는 순간 너는 게임 터지는 거. 아, 아직 몰라요. 발업 되는 순간 발업이 아, 아직 좀 많이 남았네요. 예. 아, 진짜 질러 많거든요. 이거는 발업 되면 터집니다. 사실 팩토리가 막 엄청 많아서 vulture들이 쫙쫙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모아놨던 탱크를 한 번에 쓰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 발업되면은 타격이 좀 있을 겁니다. 상대방 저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됐다. 기가 막혔다! 간다! 이티! 이티! 굴라샤! 아, 진짜 지는 줄 알았다, 씨. 밀어붙여! 와, 이거는 진짜 많이 힘들었지만 이 상황 속에서도 이티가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고 리버의 컨트롤에 집중을 했던 거, 재지는 치자의 친구야! 아, 아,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승리는 오네요.
아, 아, 와, 진짜 처음에 리버가 개뻘짓해서 두들겨 맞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을 때 내, 내 심장도 터지는 줄 알았는데, 하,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안 되는 날이라 승률 오늘 엄청 많이 졌는데, 에, 많이 지는 모습 보여줘서 죄송하고, 아, 그래도 이렇게 또 승리를 하니까 유종의 미를 거둔 것 같습니다.